커리어 롤모델을 정할 때 고려할 사항이 있어요. 뭐냐면 첫 번째, 나와 비슷한 철학을 가졌는가. 이걸 한번 꼭 보세요. 이런 게 있어요. 이제 말하자면 롤모델이야. 그 사람처럼 되고 싶기는 해. 근데 그 사람의 어떤 이룬 업적, 성공의 그 겉모습은 되게 좋아 보이는데 막상 들어가서 봤을 때 그 사람이 추구하는 철학의 방향이 나랑 되게 안 맞으면 이게 엇박자가 나면 절대로 롤모델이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이제 굉장히 성공한 사람이야. 근데 예를 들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신념, 사람에 대한 신념이라든지 아니면 뭐 종교, 정치 이런 식의 어떤 신념이 나랑 안 맞아 떨어지면 이게 박자가 안 맞아요. 그러면 그 사람이 진정한 내 롤모델이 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롤모델이 될 때 모든 롤모델이 어쨌든 나의 모든 것을 다 담을 수는 없죠. 그래도 적어도 철학의 기본 신념 같은 게 이게 어긋나면 아무리 그 사람이 겉보기에 성공을 했다 할지라도 나한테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없거든요. 그러면 여러분이 하다가 롤모델을 포기하게 됩니다. 아, 이 사람 아니야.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근데 그렇게 몇 번을 포기하다 보면은 아이, 무슨 롤모델이야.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면서 누군가에 대한 존경심이 사라지는 순간 대부분 꿈도 진행되다 끝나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. 그래서 제일 먼저 기본적으로 나와 비슷한 사람에 대한 애정, 뭐 철학, 기본 철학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나와 비슷한지, 뭐 딱 맞아 떨어질 수는 없겠지만 이게 한번 봐야 됩니다. 어떤 사람은 이런 거 있어요. 막 자기는 일이 진짜 중요해. 그래서 뭐 모든 것을 일에다가 다 쏟아붓는 사람이 있어. 근데 나는 일보다는 나는 일도 중요하지만 나는 가정도 중요해. 그래서 이 밸런스가 엄청난 중요해. 그래서 나는 완전히 일에만 몰입하는 사람들 문제 있다고 봐. 근데 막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을 <laughs> 내가 롤모델로 가졌어. 그러면 이게 얼마나 박자가 안 맞아 떨어지겠어요. 할 때마다 난 이렇게 못 살아. 이렇게 못 살아. 싫어. 간도. 뭐 이러려고 롤모델 정하는 게 아니잖아요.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는 그러니까 이것도 있죠. 나의 장점과 그 사람의 장점이 비슷한가, 이걸 또 보셔야 돼요. 자, 이제 그런 거예요. 나는 예를 들어 사람과 대화하는 걸 되게 좋아해. 근데 그 사람도 사람과 대화하는 걸 아주 좋아해.
그리고 사람 앞에서 나서서 무엇인가 나를 보여주는 걸 되게 나는 행복해하고 즐겨해. 이 사람도 즐겨해. 그러면 대부분 즐겨하는 게 같고 장점이 같으면 커리어 패스가 되게 비슷하게 가요. 근데 예를 들어서 나는 굉장히 말하는 걸 좋아하고 사람들 앞에서 나서서 뭘 하는 걸 좋아하는데 내 롤모델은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. 그러면 커리어 패스가 완전히 다른 데로 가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롤모델을 할 때 고려사항은 그 사람과 나의 사람과 장점이 비슷해. 노래를 잘해? 근데 나도 노래 잘해. 그 사람 그림 잘 그리는데 나도 그림 잘 그려. 남 앞에서 말하는 거 좋아하는데 나도 그런 거 잘해. 그 사람 뭐 디지털 기술 같은 거 이용하는 거 되게 잘하는데 나도 잘해. 이래야 되는데 나는 디지털 기술 하나도 없는데 그 사람 디지털 기술에 대한 뭐 이용 활용하는 능력이 되게 뛰어나. 그러면 이제 점점 점점 이제 그러니까 이런 게 있지. 그럼 롤모델이 너무 잘나서 내가 찌그러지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장점이 비슷하고 좋아하는 게 비슷하면 따라잡기가 훨씬 더 편안하고, 말하자면 롤모델이라는 건 내 옆에 둔 내 친구 같은 거잖아요. 친구들 맨날 계속 어긋나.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나의 장점과 그의 장점이 비슷한지 요것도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롤모델은 완전히 막 이상형이야. 근데 이상형이긴 한데 나랑 완전 반대야. 그러면 왜 이런 되게 버거운 사람, 짜증나고 버거운 사람 옆에 하나 두는 것 같은 느낌 갖고는 못 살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래서 여러분 롤모델을 고려할 때 꼭 그렇게 장점을 가진 사람을 하십시오. 그래도 롤모델을 갖는 게 좋으냐? 역시 당연하죠. 롤모델은 갖는 게 좋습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이미지화된, 시각화된 정말 내가 되고 싶은 사람 모습이 딱 있다라는 건 어때요? 내가 흔들리지 않고 내 꿈을 실현시켜 나가는데 참 도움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커리어에 딱 맞는 롤모델, 장점이 비슷한 롤모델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. 한번 해보십시오. 자, 세 번째는 내 단점을 메꿔줄 수 있는 사람인가 라는 거예요. 내 단점을 메꿔줄 수 있는 사람인가 라는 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나는 사람들에게 아주 친절한 사람은 아니야. 근데 내 롤모델은 나와는 다르게 사람들에게 되게 친절해. 그래서 인사도 정말 잘하시고, 그래서 인간관계가 되게 폭넓어. 근데 나는 좀 약간 친절하지 않고 사람이 좀 뾰족해. 그래서 그게 문제야. 근데 그분을 보면 나와 다른 점이 있어서 나를 깨닫게 해. 나를 그냥 그분이 나를 직접 만나서 뭔가 한 건 아니지만 나를 반성하게 해. 뭐 이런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거죠.
나 단점을, 그러니까 그 사람이 움직이고 생활하고 뭔가 일을 해나가면서 영향을 끼치는 많은 것들이 그냥 되게 나를 반성하게 하면 그냥 옆에 좋은 스승 하나, 꾸짖지 않아도 되게 좋은 스승 하나를 가진 게 롤모델의 역할이죠. 사실 저도 그런 적이 있었어요. 옛날에 한 분이 있었는데 이제 여성 리더였습니다. 그분이. 근데 그분은 항상 인사를 할 때 왜 그 되게 잘난 큰 대기업 임원, 뭐 사장 이런 여자들은 네 안녕하십니까, 네, 그리고 뭐 악수 탁 하고 막 이러는데 그분은 막 되게 큰 회사 사장인데요. 인사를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 아유 안녕하세요. 막 완전 시골 아줌마처럼 아유 그랬어요. 아유가 꼭 붙어 아유가. 왜 저러나 너무 촌스럽다 그랬거든요. 근데 그게 그분의 엄청난 장점이더라고요. 그게 진짜 나를 반성하게 했어요. 아유 그래서 너무 수더분해서 정말 왜 사람을 무장해제시키는 힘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여성 리더가 그 정말 폭넓은 사람들과 친근해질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었고, 그분의 모습, 그러니까 이제 뭐 어디 회의 같은 데 가서 보면 아, 막 오셨냐고 이러는데 보면 <laughs> 너무 놀래갖고 아, 그런 모습 보면서 아, 내가 진짜 반성을 많이 해야 돼. 난 진짜 반성 많이 해야 돼. 막 이런 생각을 그분을 보면서 정말 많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나의 단점을 메꿔줄 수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. 또 이제 고려할 몇 가지 사항 말씀드릴게요. 이 롤모델을 선택할 때 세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. 첫째는 목표가 아닌 방향을 제시하는 사람인가 보세요. 그러니까 목표는 개개인이 너무나 다를 수 있어요. 뭐 언제까지 얼마 벌기, 뭐 이런 거 있죠. 언제까지 집 사기, 아니면 어디에 뭐 해서 출판 꼭 한번 해보기, 뭐 그 다음에 몇 년 안에 뭐 스타트업 한번 해보기, 이렇게 이제 있는데, 이 목표는 사람에 따라서 그 목표의 수준 정도와 목표의 가지수와 목표의 성향 완전 다를 수 있죠. 그죠? 근데 목표를 제시하는 게 아니고 이쪽이라는 방향을 제시하는 사람이어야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커리어 롤모델을 택할 때 나와 목표가 똑같은 사람을 찾는 건 정말 쉽지 않아요. 목표는 너무 세분화 있고 다르니까 세분화돼 있죠. 근데 목표가 아니고 방향이 비슷한 사람이 여러분한테 진짜 더 맞는 사람입니다. 자, 그리고 나에게 지속적으로 자극을 주는 사람인지를 한번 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사실은 롤 모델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 나보다 한 5년, 10년 정도 앞에서 나한테 자극 주는 게 제일 좋은 거죠. 막 돌아가셨어.
지속적으로 자극을 받을 수 있는 그 플랫폼이 없잖아요. 연결이 끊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현재 조금 내 앞에서 나에게 뭔가 그 사람이 하는 모든 행동, 그 다음에 데이터, 그 사람의 업적, 뭐 이런 그 사람의 행보, 이런 것들이 나에게 지속적으로 자극을 준다면 훨씬 우리에게 좋은 롤모델이 되겠죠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랫동안 나를 이끌어줄 수 있는 사람인가를 한번 보세요. 오랫동안. 만약에 오랫동안 나를 이끌어줄 수 있냐 그러면 어려야 되나? <laughs> 오래 살아야 되니까 이런 기준이 아니고요. 내 앞에서 뭔가 나를 이끌어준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정신적인 그 깊이나 이런 것들이 나를 오래 이끌어줄 수 있는 사람인가, 이걸 봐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보다 조금 나은 사람인데 그 사람을 롤모델로 하기에는 이 사람의 뭐죠, 어떤 롤모델 생명력이라는 게 있잖아요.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게 그냥 내가 이 사람한테 갖고 올 수 있는 건 이거 딱 하나야. 그냥 꿀팁이야. <laughs> 이런 꿀팁 롤모델 같은 거는 안 된다는 얘기죠. 꿀팁만 슬쩍 갖고 올래. 이게 아니고 길게 봐서 나에게 계속 나를 이끌어 줄 수 있는 그런 진짜 스승 같은, 진짜 리더 같은 그런 롤모델인지 오랫동안 나를 이끌어 줄 수 있는 사람인가를 보세요. 그래서 여러분 그 사람을 직접 만나거나 그 사람의 영상을 매일매일 듣지 않더라도 사실은 여러분이 뭐 이미 돌아가신 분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롤모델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.